4화에서 빈민들을 돕기 위해 나간 곳에서 아이를 잃어버린 할머니를 돕게 된 여화는 강필직 상단이 인신매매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 후에 펼쳐질 이야기 5화 예고를 보면 서로를 미워했던 여호와 수호가 힘을 합치기 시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수호는 이제 여화가 의적이라는 걸 알게 됐고 자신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강필직이라는 악인을 잡아들일 수 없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여화를 잡기보다는 힘을 합쳐야 한다는 걸 깨닫고 함께 인신매매된 아이들을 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누구보다 여화가 정체를 들킬까봐 걱정하는 수호, 너 이 녀석 사랑꾼이었구나. 어쨌든 그렇게 강필직의 인신매매가 드러나고 그의 공식적인 뒷배였던 염흥집이 사망하게 됩니다. 염흥집이 죽은 건 산중 백호도에 있던 벚꽃나무 잎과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누가 범인일지는 이야기가 길어질 테니 다음 영상에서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수호는 염흥집을 죽인 범인을 찾는 과정에서 집안 사람들을 신문하고 그 과정에서 전날 밤 과부와 밀회를 한 정황이 있는 남자를 찾게 됩니다. 수상한 알리바이를 가지고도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 그는 심하게 고문을 당한 것 같지만 절대로 입을 열지 않습니다. 도대체 그가 만난 건 누굴까요? 예고편에서는 누가 봐도 여화와 만난 것처럼 여화가 뭔가를 말하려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전날 밤 만나서 서로 껴안고 한 걸 보면 절대로 여화일 리가 없죠. 하지만 여화가 뭔가를 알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밀회녀가 여화와 친분이 있어 부탁했고 만남을 주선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렇습니다. 노비와 사랑에 빠져 금단의 밀회를 한 여인은 바로 여화와 열녀문을 두고 다투고 있던 백씨 부인일 것 같습니다. 할머니를 구한 것으로 대비마마에게 내훈 서책을 받게 된 여화가 열녀문 경쟁에서 한 발짝 앞서가자 조급함이 들었던 백씨 가문의 시어머니는 그녀에게 자결을 강요하죠. 어차피 곧 죽게 될 텐데 그녀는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이를 만나기 위해 여화에게 부탁한 건 아닐까요? 그와의 약속을 잡아달라고. 그래서 여화가 뭔가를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인 것은 마지막으로 사랑을 속삭인 백씨 부인을 돕기 위해 만남을 주선하고 망을 본 탓인 것 같습니다. 백씨 부인, 그 사랑 앞에선 뜨거운 여자였구려. 과부가 노비와 사랑에 빠진다는 이 설정은 이미 오난경의 어미의 일화로 소개됐죠. 그 시대를 생각해보면 아주 이상한 건 아닐 겁니다. 명문가의 과부가 되어 열녀문을 강요받은 부인들은 집 밖으로도 나가지 못하고 남자와 눈도 마주치지 못했을 테니 집에 드나들던 힘세고 몸 좋은 노비와 사랑에 빠지는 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었겠죠. 사실상 조선시대 짐승남은 노비들이었을 테니까요. 어쨌든 이 사건으로 백씨 부인은 완전히 열녀문 경쟁에서 탈락할 것 같은데 그렇다고 걸려서 처벌받거나 자결하거나 하는 건 코미디 장르인 이 드라마랑 맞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 여화가 두 사람을 탈출시켜 도망가게 돕지 않을까요? 백씨 부인의 처지가 남일 같지 않았을 테니까요. 그녀만이라도 사랑을 찾아 자유롭게 떠나보내며 그러지 못하는 자신의 삶에 대한 대리만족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부가 노비와 밀회를 가졌다는 이야기에 여화라고 생각했던 수호는 이제 슬슬 느끼게 됩니다. 자신이 여화를 생각하는 마음이 연모라는 것을. 이렇게 보니까 로미오와 줄리엣 뺨치네요. 조선시대 재상의 며느리와 과부와 정체를 숨긴 공신 가문의 아들이 사랑이라니. 어쨌든 현대사회에서 회사의 노비로 살았던 저로서는 부디 백씨 부인과 이 남자가 잘 도망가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행복해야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